안녕하십니까? 심영섭입니다. 오늘 포스팅은 조금 특이한 심리학적 주제를 다루려고 하는데요. 생각을 내 마음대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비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좋겠지요? 자기 생각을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면요. 즉, 생각의 인식과 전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생각을 마음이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마음의 문제는 생각의 내용에 있지 않습니다. 즉, 누구를 죽이고 싶다던가 백만장자가 되고 싶다던가 생각은 무엇이든 욕망하고 상상할 수 있죠. 생각의 확장성은 먼지에서 우주까지 무한하고 다양합니다. 그러면 마음의 문제에서 무엇이 더 문제인가? 마음 스스로가 생각에 지배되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마음이 어떤 생각을 하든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에 대한 스스로의 자각이 없다는 것, 생각을 생각해보지 않고 생각이 곧 나라고 믿는 것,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카르트 톨레나 수용전념 치료를 하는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마음과 에고, 즉 마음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건 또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 말은 생각의 흐름인 머릿속의 목소리와 자기 자신을 일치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틀리면 어쩌지? 라고요. 이런 생각을 한다면 저는 곧 매우 불안해질 겁니다. 그런데 제가 제 생각에서 한 발 물러서서 제 생각을 인식하고 바라볼 수 있다고 가정하십시다. 유튜브를 촬영하다 틀리면 어쩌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런 생각 때문에 지금 불안한 감정을 느끼는구나 라고 인식하고 자각한다면 말이죠. 틀리면 어쩌지란 생각에 휘둘리지 않게 되고요. 대신 좀 틀리면 어때? 대사에 지장 없지. 다시 촬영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더 침착하게 이 촬영을 끝마칠 수 있을 겁니다. 마음의 문제는 기본적으로 생각의 인식, 자각, 감정, 그리고 그 감정의 수용, 생각 수정이나 재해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자신의 생각을 깨닫는 것, 즉 aware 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인식하지 못하면 우리는 역효과 법칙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역효과 법칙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는 더 긍정적인 경험을 하려는 욕망이 결국 부정적인 정서를 선물하는 마음의 역설입니다. 지나치게 긍정성만을 강조하는 긍정심리학의 역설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지금보다 더 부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칩시다. 부자가 돼야지, 부자가 돼야지 하는 강박에 빠질수록 돈을 얼마나 버는지 무관하게 자신을 더 가난한 사람이라고 느낄 겁니다. 아, 아마존을 세운 베이조스는 몇 조를 벌었는데 라면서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웃음 치료는 그 자체로 치료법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웃음 치료는 웃어야 한다는 강박에 사람을 밀어넣으니까요. 냉장고 속에 초콜릿 케이크를 넣어두고 절대 먹지 말라고 하면 더 초콜릿 케이크가 먹고 싶어지는 이치와 같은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아와 마음을 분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머릿속의 생각들을 인식하고 부정적인 어떤 감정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때론 내게 더 큰 마음의 자유를 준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건강해지려면 홍삼을 먹는 대신 체육관에서 땀 흘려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운동은 단기간 고통이지만 그 결과로 진짜, 진짜 건강과 활력을 얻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인식하면 변화하기 쉽고 부정적 감정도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수용하면 결국 덜 불안해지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내게 닥친 고통과 장애물도 달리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느 날 깨달았는데요. 삶 그냥 그 자체가 장애물이라는 것을요. 장애물 없는 경로 따위는 애시당초 삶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죠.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쁨만 주는 타인은 절대로 없습니다. 사랑하면 분노, 슬픔, 고독감도 함께 느끼기 마련입니다. 누군가에 대한 친밀감은 외로움과 함께 오죠. 그리고 마음이 어떤 고통에 이르르면 이상하게도 그 고통을 초월하는 힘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신에 대한 생각을 인식하고 점검해보니 제 자신의 생각의 특징도 알게 될 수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과거보다 미래에 대해 관한 생각을 훨씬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문제 해결책이나 미래에 대해 어떤 성취를 할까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제가 학창시절 시험 불안에 시달렸었다는 것을 깨닫게 됐지요. 그렇다면 생각을 마음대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미래도 과거도 아닌 지금, 여기, 현실을 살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심리학자들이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현실을, 사실을 직면하고 감싸 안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의 슬픔과 기쁨을 그대로 느끼고 수용하는 것이죠. 무조건적으로요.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도 저는 이 비슷한 거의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고 봅니다. 예를 들자면 미래 자동차 사고가 날지 안 날지는 모릅니다. 자동차 경주를 즐기는 것은 물론 위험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죠. 미래는 미래에 맡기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통제하지 말고 지금은 내 삶을 운전하는 이 자동차 경주를 즐기는 것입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생각이 부정적이어도 자아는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화판이나 하늘에 비유해 봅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화판, 내 자아는 찢어졌어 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화판에 불안과 불행의 그림을 그려 넣을 수 있죠. 그러나 잘 보세요. 판 그 자체, 그리고 하늘 그 자체, 캔버스 그 자체는 찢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내 생각들이 그렇게 생각할 뿐이죠. 내가 잘못됐어 이런 생각을 하는 내 뇌와 마음과 세포가 그런 생각을 할 뿐이지 내 뇌와 내 세포는 멀쩡하게 여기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뿐이지 나는, 나의 자아는 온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더 쉽게 생각에 접근하고 내 생각을 더 적극적으로 변화시키려 하죠. 그런 면에서 생각을 변화할 때 좀 더 부드럽게 자기 자신의 생각을 다루면 더욱 좋습니다. 이를 ego supporting한 행동 혹은 self empowering한 생각이라고 하는데요. 생각의 강박을 깨닫고 멈춘 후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지지하는 생각을 대신하면 불안을 그리고 다른 부정적인 감정을 더 가라앉힐 수 있는 것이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슬퍼해도 괜찮아. 화내는 건 잘못된 게 아니야. 자연스러운 것이지. 라고 말이죠. 불안하고 때론 슬프고 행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감정도 지나가고 내 자신, 내 온전한 스크린을 믿는 것입니다. 끝으로 수필가인 데이비드 포스터 윌리스의 이것은 물이다 라는 글 속의 우화를 전해드리며 이 포스팅을 끝마치려고 하는데요. 어린 물고기 두 마리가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맞은편에서 다가오는 나이든 물고기 한 마리와 마주치게 됩니다. 그는 어린 물고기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건넵니다. 잘 있었지 얘들아? 오늘 참 물이 좋구나. 어린 물고기 두 마리는 잠깐 동안 말없이 헤엄쳐가다 결국 물고기 한 마리가 옆에 물고기를 바라보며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물이라는 게 뭐야? 심리학 공부는 잘 헤엄치는 법을 터득하는 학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물고기가 한 번도 깨닫지 못한 물을 깨닫도록 도와주는 학문인 것 같습니다. 심리학을 통해 생각하는 방식의 다양성과 생각을 생각하는 힘을 연마하게 되면 생각이 바뀌면 여러분이 스스로를 수용하고 자유로워질 겁니다.
이것은 물이다. 생각을 생각하는 순간 나를 괴롭히던 생각들도 반드시 변화할 수 있게 될 겁니다.